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라클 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펩트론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이 펩트론이 오늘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장이 이어지고 있죠. 이어지고 있는데 어, 제가 최근에 펩트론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추가적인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텔레그램 방을 한번 좀 보시게 되시면, 자, 어디 있냐, 위쪽에 좀 있어요. 위쪽에 좀 있는데 제가 여기서 펩트론 관련해서 구만 육천 원 이하의 이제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드렸어요. 자, 어제는 아래에서 좀 꼬리를 달아주면서 회복을 해주는 모습으로 어, 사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권까지 올라갔지만 오늘 다시 한번 빠지는, 자, 빠지는 흐름이 좀 나와주고 있죠. 나와주고 있는데 어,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일단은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어, 박스권 유지를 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구만 원에서 십만 원 라인입니다. 구만 원에서 십만 원 라인, 이 라인에 대해서 박스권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는 펩트론 관련해서 제가 텔레그램방 들어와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러한 매수와 매도를 진행을 하면서 어때요? 평단가를 낮추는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일 차적인 타점을 잡아드린 거는 여기입니다. 오만 이천오백 원, 오만 이천오백 원의 타점을 좀 잡아드렸어요. 실제로 텔레그램 방에서 펩트론이다 라고 검색을 하게 된다고 하면 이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었던 게 이제 텔레그램 방에 남아 있습니다. 그 내용을 좀 보게 되면, 자, 여기 있죠. 오만 이천오백 원 타점을 잡아드렸었던 거 여러분들에게 어, 보여드리고 어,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비중을 어, 좀 줄일 수 있도록, 비중을 낮출 수 있도록 계속해서 타점을 잡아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거든요. 제가 이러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펩트론은 무조건 들고 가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무조건. 무조건 들고 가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 말이 뭐냐면 펩트론에 대한 기대치는요, 저는 앞으로 주가가 사십만 원, 오십만 원까지도 간다라는 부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게 왜 그런지 근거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 영상 끝까지 보세요. 아시겠죠? 자, 일단 펩트론 관련해서 메모장을 좀 하나만 켤게요. 메모장을 좀 하나만 켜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어, 진짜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어, 보기 쉽게 어, 내용을 정리하기 위해서 제가 메모장을 켰습니다. 어, 일단은 펩트론 일 뭐죠? 어, 일단 지금 당장 펩트론이 일라이, 일라이 릴리와 뭐야 일라이 릴리와 뭐하고 있죠? 기술 평가 계약, 기술 평가 계약 나왔죠? 평가 계약이 나왔고 어, 일상이 끝나기 전 어, 기술 이전, license out, license out이 이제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 자, 요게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일 거예요. 근데 어, 여기서, 여기서부터가 이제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데, 자, 내용을 보겠습니다. 펩트론이 먼저 접촉한 기업이 있어요. 기업이 있다. 일라이릴리보다 먼저 접촉한 기업이 있는데 어디냐? 노보노디스크예요. 노보노디스크. 얘네들이 먼저 펩트론한테 접촉을 했거든요. 펩트론한테 접촉을 했다. 그리고 나서 추후에 일라이릴리, 응? 릴리가 접촉을 했어요. 근데 먼저 접촉 시도를 한 노보노디스크를 까고, 노보노를 까고 일라이릴리, 릴리와 계약이 진행이 됐다. 자, 여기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볼게요. 저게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일단 먼저 접촉한 노보노디스크를 까고 릴리와 계약을 진행한 이유가 뭘까요? 이유. 저는 백 퍼센트 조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조건. 조건이 더 좋으니까 릴리와 계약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맞잖아요. 그쵸? 저는 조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서 노보노는, 노보노는 이제 펩트론한테 까였으니까, 까였으니까 자, 뭐요? 이 순위였던 아센디스랑 계약을 합니다. 계약을 합니다. 그래서 선납금 삼천오백억, 로열티 얼마? 오 퍼센트. 오 퍼센트로 계약을 진행을 해요. 진행을 함. 이거 뉴스에 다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어? 자, 그런데, 그러면 지금 당장 노보노 디스크를 펩트론이 깠으면 최소한 선납금 삼천오백억, 로열티 오 퍼센트보다는 좋은 조건이니까 릴리를 선택했다. 선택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하는 게, 일단 일리, 어, 일라이 릴리와에 대한 계약 조건이 나온 건 아니잖아요. 나온 건 아닌데, 어, 지금 당장 그냥 최소한, 최소한, 어, 노보노 디스크와 계약을 했었을 때에 대한 기준 삼천오백억, 삼천오백억 플러스 로열티, 로열티 오 퍼센트 정도 받는다. 받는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가정했을 때 얘네들에 대한 적정 주가는 사십이만 구천 원이 나옵니다. 나옵니다. 지금 당장 이 로열티 오 퍼센트 기준으로 봤었을 때 사십이만 구천 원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십이만 구천 원. 어, 지금 하나 내용을 봤었을 때 이 노보노디스크가 진행을 하고 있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응? 위고비, 우리나라에서 진행을 하는 위고비 자체가 판매, 이제 위고비, 위고비 판매량에 대비해서 나오는 적정 주가가 사십이만 구천 원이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근데 여기서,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합니다. 더 중요한데 지금 에스케이 팜테코, 팜테코와 펩트론이 이제 준비 중인 생산에 대한 마진은 포함이 안 돼 있어요. 포함이 안 되어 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 노보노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 노보노가 이제 이 순위였던 어디예요? 아센디스랑 계약을 했잖아요. 근데 아센디스는 어디요? 씨디엠오 기업이에요. 얘네들은 씨디엠오 기업이기 때문에 기술력만 있습니다. 그래서 생산과 판매를 노보노디스크가 다 해야 돼요. 근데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생산 판매를 다 할 수 있죠. 그죠? 생산 판매를 다 할 수 있는 것 플러스 로열티까지 받는다라는 거예요. 이 기술에 대한 로열티까지. 응? 근데 로열티로만 계산했었을 때 사십이만 구천 원이거든요. 근데 생산 판매량, 이러한 판매에 대한 마진까지 포함을 하게 된다고 하면 그 이상이겠죠. 여러분들, 그 이상입니다. 어? 이게 어마무시하다라는 거예요. 이게 어마무시하다라는 거고, 지금 당장 비만 당뇨 치료제, 스마트 대포 이거로만 따졌을 때 이거거든요. 근데 펩트론은요 더 있어요. 더. 자, 여기서는 좀 새로운 내용입니다. 새로운 내용인데 이제 이천이십오 년부터 뭐예요? 파킨슨병 그리고 루프원 매출이 날 것이다. 이게 최호일 대표가 아이알에서 직접 이제 발언을 했던 발언을 했던 겁니다. 음, 앞으로 이제 이천이십오 년부터 파킨슨과 루프원에 대한 매출이 나기 위해서, 나기 위해서는 일, 이월 안에 루프원 파킨슨 쪽 계약이 먼저 나와야 된다. 자, 이 내용이에요. 자, 매출이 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왔는데, 음? 이거를 최호일 대표가 직접 언급을 했고, 근데 요 부분에서 매출이 나기 위해서는 일, 이월 안에, 상반기 안에 무조건적인 계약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 지금 당장 파킨슨병과 루프원 자체적으로 봤었을 때 이게 비만 치료제, 이 피티 사공사죠. 피티 사공사, 그죠? 이 부분에 대해서 묻혀서 그렇지, 묻혀서 그렇지, 파킨슨병이나 루프원 이 부분 관련해서, 어, 계약에 대한 내용, 대한 내용, 재료가 나오면, 나오면 기본 이연상까지 갈 수 있는 재료예요. 음? 실제로 최근에 이 파킨슨병으로 인해서 주가를 어떻게 했죠? 주가를 어마무시하게 끌어올리는 기업들이 있었죠. 기업들이 있었다. 그죠? 기본적으로 이, 이, 삼 연, 이 연상, 삼 연상까지 가는, 자, 그러한 상승세를 보여줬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 특히나 파, 특히나 이제 파킨슨 쪽, 파킨슨 쪽 매출에 제 자신하는 것은 자신을 하고 있거든요. 자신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 하고 있는데 왜 그러냐? 응? 최근에 이제 젬백스죠. 젬백스 파킨슨으로 뭐 배드민턴, 배드민턴까지 뭐 친다, 뭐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했는데, 어, 지금나 이 부분에 대해서 유의미한, 유의미한 결과를 뽑지 못했어요. 뽑지 못했다. 못했다. 결과치는 좋았지만, 치는 좋았지만 세 명을 데리고 임상 실험을 했기 때문에 믿기 힘든 결과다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결과다. 이러한 내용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젠백스에 대한 주가가 어떻게 됐죠? 젠백스, 얘네들이 파킨슨이거든요. 그래서 젠백스에 대한 내용을 보게 되면 어때요? 주가 어마무시하게 빠졌죠. 맨 처음에 파킨슨 병이 나왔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간 거예요. 그죠? 그리고 다시 한번 파킨슨 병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부분에 대한 내용, 자, 제가 메모장에 써드렸던 것처럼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이 나와주고 어, 젠백스 입장에서 어, 추가적으로 어, 내용을 다시 한번 풀어줬을 때 다시 한번 올라간 거예요. 그만큼 젠백스로 지금 당장 확인이 되잖아요. 파킨슨 병에 대한 재료가 얼마나 큰 건지는 확인이 되죠. 자, 그러면서 펩트론은 뭐하고 있죠? 펩트론은 백팔십 명 임상 대상자를 통해 유의미한 결과가 이제 뽑힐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이미 너무 이 약물이 좋은 게 이제 소문이 났는지 이제 글로벌 이십이 안에 드는 이제 순위권, 순위권 제약 회사가, 회사가 유럽 쪽에서 이제 돈을 내주기로 했어요. 내주기로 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좀 말씀드렸거든요. 이 바이엘, 바이엘 여기 있네요. 여기 쓰면은 유럽 회사 임상 비용을 낸다라고 했으므로 어, 베렝거, 인겔하임, 어, 바이엘, 로슈, 노바티스, 얀센 중 한 곳과 어, 진행을 한다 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응? 이러한 내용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내용이 실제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내용이 실제로 나와서 제가 이 뉴스에 있는 거를 그대로 따가지고 이거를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당장 유럽 쪽에서 이제 글로벌 이십 위 안에 드는 제약회사가 돈을 내주겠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그 회사는 어디다? 그 회사는 어딥니까? 얘네예요, 얘네. 그죠? 얘네. 얘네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뭘까요? 중요한 건 뭘까? 얘들이 백팔십 명에 대한 임상 대상자를 진행을 하는데 이 부분에서 임상을 실패를 하게 된다고 하면 어때요? 굉장히 안 좋아지겠죠? 자, 그러면서 임상이 진행이 돼. 임상이 진행이 되고 파킨슨 병 관련 임상과 계약 협의를 진행을 진행하고 있을 것이라 생각함, 생각합니다. 어, 이 부분에 더 디테일하게 좀 내용을 설명을 드리면, 일단은 어, 핵심만 좀 말씀드리면 펩트론이 지금 통합 임상을 진행하거든요. 통합 임상. 통합 임상을 진행을 하는데 어, 이상과 삼상 이거를 한 번에 진행을 한다는 거예요. 한 번에 진행을 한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어, 통합 임상을 하는 게 거의 없어요. 거의 통합 임상을 진행을 하지 않습니다. 이상을 진행하고 삼상을 진행하고 순서대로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통합 임상으로 진행을 했었을 때는 이 약물이 확실하다 할 때 통합 임상을 진행을 합니다. 통합 임상을 진행합니다. 음, 쉽게 생각을 해보세요. 돈을 대주는 임상, 돈을 대주는 입장에서는 음? 이게 구십구 퍼센트 확신을 하지 않으면 진행을 안 하겠죠.
안 하겠죠. 근데 지금 당장 너도 나도 너도 나도 지금 한 이십 안에, 이십 위 안에 드는 제약회사가 돈을 내주겠다라고 진행을 하고 있는 거는 뭐예요? 그만큼 확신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확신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진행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임상 뭐 일, 이상, 이 뭐 이상이든 삼상이든 진행을 할 때 돈이 얼마나 많이 드는데 이거를 진행을 합니까? 그죠? 돈을 겁나게 많이 들여야 되고 들여야 하고 실패했을 때 리스크가 있는데, 응? 이거를 왜 진행을 하냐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만큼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에 진행을 하는 거예요. 때문에 진행을 하는 것이다. 자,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당장 내용을 준비한 거는 딱 이게 다예요. 이게 단데, 어, 오늘 영상 이 내용을 보고 나서 아, 이런 게 있구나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있고 원래 알고 계셨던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뭐예요? 사십이만 구천 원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진짜 중요하게 한 가지만 딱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어, 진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이천이십오 년 저한테 이천이십오 년에 어, 한 종목만 추천해 주세요. 추천해 주세요 라고 이제 여쭤보시면, 여쭤보시면 저는 백 퍼센트 무조건 무조건 펩트론입니다. 무조건 펩트론이에요. 무조건 펩트론. 저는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무조건 펩트론입니다. 저는 펩트론은요, 여러분들에게 진짜 역대급 기회를 줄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생각을 하고 추가적으로 릴리와의 계약 이천이십오 년에 진행될 가능성, 진행될 가능성, 그죠? 그리고 말씀드렸던 루펀과 파킨슨 병에 대한 내용 어마무시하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펩트론 관련해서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진짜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텔레그램 방 보여드리면서 이러한 브리핑을 보여드린 것처럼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진짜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수익도 꾸준하게 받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을 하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고요. 어, 추가적으로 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 이제 무-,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텔레그램 방 입장 방법은요, 제가 미라클 경제 채널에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 다 넣어놨어요. 다 넣어놨으니까 어, 요거 클릭을 하시고요. 요 클릭을 하시고 요 팝업창 나오면 파란 색깔 조인 채널 있거든요. 이 조인 채널 클릭을 하시면 입장할 수 있게끔 텔레그램 방 연결됩니다. 연결되니까 요렇게 입장을 해주시면 돼요. 요렇게 입장을 해주시면 되고, 제가 영상 하단에도 여러분들께 전부 다 이제 들어올 수 있게끔 자, 여기 밑에 더보기란이 있어요.
자,
더보기란에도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전부 다 넣어놨거든요. 넣어놨으니까 어, 이거 타고 입장하시면 돼요. 이거 타고 입장하시면 되고, 텔레그램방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그냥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에스오에스랩으로 이제 오 점 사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 실현 완료를 했고요. 매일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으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매일 아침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매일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 발송을 해드리면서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없이 전부 다 이러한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에스오에스랩으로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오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 실현을 완료를 했고, 어, 테슬라 로보택시 출시 임박, 이 자율주행에 대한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어, 주가가 올라와 줬고, 아무래도 위쪽 라인 만 삼천오백 원 부근 저항대 돌파 여부 체크하면서, 어, 매도 타점 잡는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 어, 추가적으로 자, 만 삼천, 만 삼천오백 원 부분에 대한, 어, 저항대 돌파 여부에 대해서 살짝 리스크가 있는 부분이 있었고, 어, 재료가 나왔는데도 부-, 불구하고 수급적인 부분이 엄청나게 강하게 움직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어, 만 삼천 원 이상에서 정리를 하는 이러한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만, 어, 오 퍼센트 정도, 이 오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으로 이제 장을 마무리를, 어, 진행을 했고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매일 아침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그리고 왜 종목을 타점을 잡는지에 대한 브리핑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이러한 재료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이고요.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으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어, 저도 사람인지라 손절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좀 손절을 진행을 해서, 손절을 진행을 해서 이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제 손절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메꾸는 이러한 매매가 이제 진행이 됐고, 결론적으로 손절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타점을 매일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옆에 있는 번호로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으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고, 나도 매일같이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